안녕하세요. 착하게 말하기 착말입니다. 어, 이번에 지금 제가 상대할 top champ는 초가스고, 이거 이번 영상은 다이아 삼 솔랭 영상이에요. 그래서 어, 한번 집중해서 한번 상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레벨 Q 찍고, 어, 정버프 같은데 안 온 거면은 살짝 늦게 온 거 같죠, 그냥? 아이고. 일단은 라인을 조금 당길게요. 당기고서 이렇게, 이렇게 막 미니언 먹으려는 거 막아주려고 하고, 템은, 어, 첫 템은 죽음의 무도로 갈게요. 그리고 이 코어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 흥하면, 어, 흥하면은 이제 얼어붙은 망치를 가고, 좀 망하면 정령의 형상을 가도록 할게요. 자, 씨에스 잘 먹어주고, 저 지금 좀 갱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부도 아직은 top 동선이니까. 아이고, 아깝다. 그래도 일단은 나쁘지 않죠?
퍼스트
나이스죠? 쌍버프 가져왔고, 텔은 여기다가 저도 탈게요. 바로. 무리는 못하고, 어, 라인 어차피 당겨지거든요. 이러면 이러면 뭐 정글 엄청 좋죠. 쌍버프를 지금 다 받아, 다 받아와가지고 땡기고, 형 더블유 Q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스킬 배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봇이 아깝게 그렇게 됐나 보네요. 둘 다 개피인 거 보니까. 자, 미드 세주아니 확인했고, 위치 육, 좀 지금 롱 소드 하나로는 이제 죽이기가 쉽진 않으니까 좀 템을 나오고 나서, 아, 또, 또 왔네요. 대포 먹고 갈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제 잘못이죠, 이거는. 아, 라인을 당겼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또 생각 없이 밀었는지 음, 반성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서 라인을 조금 손해가 있긴 한데 아주 큰 손해는 아니라서 한 반웨이브 정도 놓쳤네요. 어, 다음 템은 이제 제가 죽음의 문도 간다고 했으니까 이거 쿨감 망치 간 다음에 곡괭이가 빨리 나오면 좋긴 한데, 자, 나이스죠. 딱 느낌이 있는 것 같았는데 이거 침착하게 이끌면 되거든요. 나이스. 어, 이거는 그분님은 본체 때리셨어야 됐는데 이게 약간 일라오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그래도 뭐 엄청 이득 봤죠. 자, 집에 가서 뭐죠 이거? 와드도 아닌데 어떻게 알았지? 자, 이번에는 안 끊을 거거든요. 그래도 클관 가고 좀만 기다렸다가 소드 하나 사가지고 복귀하도록 할게요. 지금 정글 <laughs> 이 렙 차거든요? 지금 완전히 말렸는데, 자, 이거 핑을 찍어주고 이득이죠? 블루 먹었죠? 아, 오늘 제가 지금 게임 시작하기 전에 그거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파는 대게 등껍질? 그걸 먹었는데 어, 나름 제 입맛엔 좀 맞더라고요. 제가 그 게장 그걸 되게 좋아해서. 자, 땡겨주고 파열하려고 할 거거든요.
아, 아깝다. 좀 천천히 풀을 썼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썼죠, 제가. 그 이게 촉수가 나온 다음에 풀을 썼으면 잡았을 테, 잡았을 것 같은데 너무 빨리 풀을 쓰는 바람에 조금 아쉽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아깝다. 아, 저 너무 잡고 싶은데요? 이게 촉수로도 피흡이 돼서 일라 그 초가스가 촉수를 먹고 피흡을 할 수 있어서 이거 와서 해주면 일단 느려졌을 때 Q. 이거 그분님이 너무 <laughs> 돌아오셨는데 마나 오 퍼센트니까 일단 빠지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으면 궁을 <laughs> 잘못 쓴 것 같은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아, 이거 둘 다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레드가 있어서 적도 차분했죠. 자, 텔 쓰고 마나가 없어가지고 저도 아까부터 좀 너무 안일하게 집을 가려고 했네요. 자, 계속 밀게요. 아이고, top만 계속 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릴게요. top만 계속 오니까 살해야 될 것 같아요.
더블 킬.
제가 공 없고, 어, 세주 내려간 거 봤으니까
학살 중입니다.
좀 천천히 밀까요? 너무 빡세게 밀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그거 되는데 자, 일단 초가스도 궁은 없고 템을 린탑을 갔네요. 일단 저도 정령의 형상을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령의 형상이 아니라 헤르메스 신발도 가야 되고, 음, 일단은 헤르메스 신발을 가고 삼 코어로, 어, 이 코어로 정령의 형상 가고 이제 삼 코어로 처형인의 대검을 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먹으면 이제 딱 그거 되죠. 집에 못 가갈 것 같은데. 자, 또 집중을 할게요. 또 세주 올 수도 있고. 제가 맵을 지금 <laughs> 잘 못 봐놔가지고 다, 다 잡았죠, 이러면. 아, 아깝네요. 뭔가.
다
잡아라. 이건 잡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풀도 뺐네요. 어, 뭐야 이거. 돈이 이렇게 많이 부족하죠? 아, 이거 나올 줄 알았는데 뭐 타워도 깼고. 아, 이거 사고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 신발을 신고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밑에서 엄청 잘해주는데요? 이거. <laughs> 근데 사실 세주가 top을 엄청 많이 와가지고, 어, 근데 좀 아쉬운 건 세주가 온 거에 비해서 그분님이 조금, 조금 한 반박자씩 <laughs> 계속 늦었는데, 좀 그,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좀 쓸어 담을 각이 좀 많았는데, 그거는 아쉽는데, 그래도 뭐, 그분님도 결국은 와주셨으니까 잘하셨죠. 자, 촉수 만들어주고, 촉수가 왜 안 만들어질까요? 얘 때문에 그렇죠. 저는 항상 촉수 있는 곳에서 싸우는 거를, 뭐 일라오이 유저분들이라면 다 똑같죠. 이거 지어주면 thank you죠. 자, 땡기고, 자, 빨리 벽 쪽에 촉수 만들어 주도록 하고, 자, 저도 <laughs> 지금 이제 아, 오케이. 피흡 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이브로 한번 해 죽여볼까요? 여기 위에 촉수 만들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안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탱커 상대로 제가 오늘 제 댓글에도 중무 어떠냐고 질문이 있었는데 좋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는 이겼네요. 팀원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laughs> 저는 이제 갱에 대해서 좀 어이없게 죽은 적도 두 번 있지만 그래도 나름 잘 버틴 것도 있어서 일단은 뭐 캐리를 뽑자고 하면 미드와 정글이 제일 케이디에는 좋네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중무 가고 헤르메스 신발 가고 이제 이렇게, 아, 체력을 올릴까요? 체력을 좀 더 올릴게요. 음, 뭐 이제 뭐 중무 나와서, 그리고 이제 이 두 덩어리들 때문에 삼 코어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처형인의 대검, 필멸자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빨리. 확실히 이렇게 마이크 영상을 할 때는 <laughs> 미니맵을 진짜 못 보는 것 같아요. 미니맵도 못 보고, 어, 실수도 더 잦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마이크로 하는 거에 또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더 재미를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마이크 영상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나레이션 영상을 굉장히 많이 하죠. 아, 지금 큰일 났죠. 궁이 없어서. 부패 물약 먹고, 자, 이제 초가스가 좋은 위치에 저렇게 촉수들을 만들어 놔주면 저는 이제 그냥 쉽게 그냥 바로 죽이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참 쉽죠? <laughs> 아, 밑에 라인도 하고, 이거 뭐 만장일치 서렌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전 라인이 흥하면. 자, 이제 어 그리고 시너지가 진짜 좋죠. 죽음의 무도와 정령의 현상이 시너지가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죽음의 무도는 이제 물리 피해를 가하면 십오 퍼센트만큼 회복을 하고, 이제 정령의 형상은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모든 치유 효과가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에 갈게요. <laughs> 너 저를 저렇게 원하시니 여기 있긴 했는데, 아, 궁이 삼십 초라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이 온이었으면은 그냥 싸웠는데 궁이 삼십 초니까 이렇게 간만 보고 빠지도록 할게요. 궁 이제 십 초죠? 자, 여기 두 명 나올 거거든요. <laughs> 죽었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직히 저렇게 막 딜 넣고 있을 때 미니맵 보기 진짜 힘들죠. 뭐죠 이 친구? 자, 세주 올 때 이건 뭐 이렇게 길죠?
승충
아, 이거 뭐 <laughs> 헤르메스를 가도 <laughs> 헤르메스를 가도 이렇게 뭔가 씨씨가 <laughs> 지옥 같네요. 자, 출동 급부 초가스 여기 있을 수도 있죠? 여기 있네요. 오, 죽었죠 근데.
전장의 지배자
자, 저 보스로 갈까요? 보스로 가도 되고 같이 뭐 정령을 먹어도 되고. 아, 근데 아, 백 원 있다. 이렇게 항상 하다 보면 백 원 애매할 때 너무 많죠. 백 원 기다리고 싶지만 <laughs> 기다리는 건 오바고. 어, 향로가 이제 그 바뀌었죠? 이번 패치에서 보호막을 씌워도 공격 속도랑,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안 바뀌었나요? 어, 조만간 패치가 된다고 하죠. 그 끝났나요? 왜 궁을 쓴 기분이죠? 자, 이럴 때 중요해요. 이럴 때 이 진짜 잘 끌어야 되거든요. 진짜 신중하게. 어, 막, 막 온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초가스 잡아야 되는데.
자, 빨리 이 아이디도 제가 본캐가 다이아 이인데 이 아이디도 빨리 다이아 이를 가서 좀 운이 아니라 이제 팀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올라가는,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이제 점수는 십팔, 삼십육 점이고요. 십팔 점을 받아서 어, 욕, 욕 같네요. 어, 딜량은, 어, 초가스 덕에 일 등을 했네요. 어, 다시 한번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